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10월 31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8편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을 멸하시는 승리의 출처 되심을 노래한 다윗의 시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절대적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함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담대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절대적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라는 것입니다. 시편 108편은 다윗의 시 두 개를 붙인 것입니다. 즉 시편 57편 7절에서 11절까지와 60편 5절에서 12절까지를 붙인 것입니다. 이 두 시를 붙인 이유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망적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이 우리의 승리와 구원 되심을 알리고 가르치기 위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윗은 내 마음을 정하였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정한 것입니까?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굴에 숨어 있을 때 불렀던 찬양입니다. 다윗의 상황이 어떠했습니까? 그는 매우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굴은 퇴로가 없는 곳입니다. 혹 사울이 그곳에 다윗이 숨어 있는 것을 알아 입구에 불을 질러버리면 연기로 몰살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숨을 죽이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런 사면초가의 상황에서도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라고 마음을 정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노래하고 언제 찬양합니까? 즐겁고 좋은 일이 있을 때 노래하고 찬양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려운 고난을 당하고 있으면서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것은 상황 보고 찬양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상관없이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상황 보고 찬양하는 것은 상대적 믿음입니다. 이에 반해 절대적 믿음은 상황이 어떠하든 찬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가져야 할 믿음은 절대적 믿음입니다. 성도는 상황이 바뀐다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가시밭길 같은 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찬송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도록 마음을 확정하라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이 믿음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비파와 수금에게 깨어라 한 것은 다윗이 그동안 대적들에게 쫓기느라 가슴 졸이며 기쁨과 평안이 없던 자신을 돌아보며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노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황폐한 삶 가운데 밤낮 없이 고생하며 일하느라 여러모로 힘들었는데 그럴 때 이 시편을 통해 잠자던 영혼들이 깨어나 하나님을 찬양하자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분주하고 바쁜 일상을 멈추고 혹 어려운 문제와 씨름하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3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는 만민 중에서 또 뭇나라 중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말합니다. 주님이 주신 구원은 마음으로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본문 4절에 보시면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은 그분의 인자함 때문입니다. 또한 주의 진실이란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이 불변한 것임을 확신하였기에 그분의 구원도 확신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높으신 인자와 신실하심을 확신하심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담대하자는 것입니다. 6절 이하는 시편 60편 5절에서 11절까지 내용과 동일합니다. 시편 60편은 다윗의 군대가 에돔과의 전쟁 초기에 참담한 패배를 당했을 때 지은 다윗의 시로 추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60편 1절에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패배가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한 결과 징계 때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실패가 하나님의 채찍이요 징계의 결과임을 아는 자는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범죄함으로 삶이 깨뜨려지고 비참해질 때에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겸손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간구해야 합니다. 본문 6절에 보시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이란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다윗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랑만큼 강력한 힘은 없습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가장 강력한 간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의 간구와 호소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본문 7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하였습니다. 7절, 8절, 9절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은 세겜을 나누게 하신다 했습니다. 나누게 하신다는 것은 주신다는 겁니다. 또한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게 될 것이라 했는데 그것 역시 하나님이 그곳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8절에 보시면 길르앗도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모두 이스라엘의 지파들입니다. 그 지파들이 다 내 것이라 하셨고 에브라임은 머리의 투구와 같은 존재이며 유다는 통치자가 가지고 있는 규, 즉 홀이라고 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요 존귀한 자들임을 말해줍니다. 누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을 그 손에서 빼앗아 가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이 약속의 말씀을 잊고 지금 에돔에게 약속의 땅 일부라도 잃지 않을까 두려워하며 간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당하는 어려움 앞에서 성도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이기게 하심의 약속을 확신해야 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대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전쟁에서 연곡에서 에돔 사람 1만 8천 명을 죽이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것은 성도들 역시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최후 승리를 거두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12절에 보시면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람의 구원이란 동맹국의 도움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이 동맹국의 강력한 군사력은 헛되다 하였습니다. 동맹국의 도움, 즉 사람의 구원은 늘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지 않으시면 사람을 통해 얻는 구원은 무익한 것이 됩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감히 행한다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대적을 밟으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승리케 하심을 의지하는 자는 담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히 승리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찬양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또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함으로 담대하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